오늘 아침도 어제와 비슷하게 오 도 내외를 보이며 쌀쌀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낮이 되면 어제보다 기온이 더 크게 오를 텐데요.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이십 도 내외 분포를 보이겠고, 특히 남부 내륙은 이십오 도 가까이 올라 따뜻하겠습니다. 맑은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대기질은 오늘도 여전히 좋지 못하겠는데요. 호흡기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은 모습 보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오 도 내외, 남해안과 제주도는 십 도 내외를 보이겠는데요. 다만 경기 동부와 충북 북부, 강원 내륙 및 산지와 경북 북동 산지, 그리고 전북 동부에는 영 도 이하로 떨어져 쌀쌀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어제보다 이에서 사 도가량 더 오르겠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이십 도 내외 분포를 보이겠고, 특히 일부 전남권 내륙과 경상권 내륙 지역은 이십오 도 가까이 오르면서 일교차가 이십 도 이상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미세먼지 농도가 약해지긴 하겠지만 계속해서 황사의 영향으로 인해 대기질이 나쁘겠으니까요. 외출하실 때 황사용 마스크를 챙겨주시고 호흡기 관리도 계속해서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는 점차 건조해지고 있는데요. 특히 강원 동해안과 산지의 대기가 건조해지면서 건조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있겠으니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면서 낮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하지만 다가오는 금요일 오후부터는 제주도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 주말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날이 따뜻해지면서 마스크가 답답하실 수도 있겠지만 오늘도 황사의 영향을 받는 만큼 케이에프 팔십 이상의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